맛있다. 자, 어니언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는데 이 집 어니언은 제 입맛에는 맞는 것 같아요. 어니언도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이런 느낌. 이렇게 양파하고 이 하얀 소스랑 같이 조합을 해서 먹는. 맛있다. 소스가 너무 맛있어. 소스를 이렇게 더 묻혀야겠어. 이렇게. 되게 크네요, 그리고. 근데 되게 안에 살은 연해. 이것도 역시나 한 번 더 묻혀서. 양파도 넣고. 이렇게. 까르보나라 느낌인데 좀 더 시큼해요. 시큼하고 양파 씹는 맛이 많고. 맛있다. 완전 샤워크림 느낌은 아니고 이 집만의 그 개량한 느낌인데? 나중에 양념치킨 약간 느끼할 때 타이밍에 양념을 이렇게 졸졸 굴려서 이렇게. 맛있다. 한 잔이요, 친구들. 아우, 쉬어. 아, 왜 이렇게 시냐? 아우, 근데 이거밖에 없어, 먹을 게. 아우, 저. 아니, 양파즙은 아니에요. 아, 시큼시큼해요, 되게. 아.
아! 아우, 저. 아우. 아, 나 이거 한 박스 샀는데 뒤졌네, 진짜. 이거 언제 다 처먹냐. 양념치킨으로 전 정화를. 옛날에 소풍 갈 때 카프리썬을 얼려갔었어. 그때 잘 나갔지. 광고 막 한참 많이 때릴 때. 여기 또 양념치킨인데. <laughs> 닉네임 얼마줄래님이 하얀 곰 그려진 거 맛있는데. <laughs> 그죠? 그 곰 그려있는 거 그거. 곰하고 사자 아니에요? 그 오렌지 맛은 사자 그려 그거 아닌가? 귀엽게 얘기하시나요? 여기 이렇게. 맞아. 알래스카 아이스티였어요. 깐따삐야가 생각했는데 알래스카 아이스티였어요. 여기다가 또 어니언도 이렇게 해서 무 한 번만 먹어달라고? 이렇게. 저는 치밥은 잘 안 먹어요. 밥 자체를 원래 안 먹는데 치밥 먹는 BJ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. 이렇게 또. 오늘 저는 어니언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자. 감자 좀 먹어줘. 다들 이렇게 원하는 게 또 다르네, 그냥. 여기 이렇게 또. 여기 또 양념. 이렇게.
여기 또 어니언도. 자, 여기 또 저는 이 어니언 치킨. 한 잔 먹고요. 이제 깐따삐야는 어니언도 다 먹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하고 양념 먹으면서 마지막 감티 먹으면서 소통하는 방송을 할게요. 아, 07년도. 자, 요즘에는 다 알잖아. 진짜 사나이 봤기 때문에 다들 알잖아. 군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하게 되는데, 와, 진짜 유격 3번 뛰고 왔어요, 저는. 이라고 있어요. 네, 외국 압존법 모르시죠? 이병님, 일병이 오랍니다. 막 이런 거, 이거 실수하면 개치타 막 사나이로. 그거 2절 존나 어려워요. 1절 짓고 2절 짓고 그래, 공감하고 존나 웃긴 게 막. 그거 틀리면은 막 아침 먹다가 갑자기 집합이야. 막 이병, 일병, 상병, 병장 이렇게 있단 말이야. 그 위에도 부사관 있고 또 장교 있고 그거를 이제 외워야 된단 말이야. 오자마자 나 근무 철수하고 라면 먹을래? 나 그러면은 갑자기 막 이게 갑자기 축구공을 뭐 슛돌이야. 슛볼은 나의 친구. 막 여기서 막 이렇게 뭐라고 하지 뭐 그거 하나 들고 가고 있는데 막 갑자기 애들이 막 이야 막 뛰어가는 거야. 이등병 참치 새끼들이. 이건 뭔 상황인가.
하, 진짜 군대 얘기 할 때는 좋았는데 먹방 진짜 망했네. 하, 어떻게 해야 되는 게, 아니, 씨, 난관이야. 하, 진짜로요. 이거 웃을 게 아니에요. 좀 조졌네요.
하고 나니까 이거 망했네.